오늘 첫 시간에는 약선요리의 개념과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약선의 정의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약선 또는 한방음식이란 음식에 한약재를 넣어 기능을 살린 약이 되는 먹거리로 방병, 지병 및 보강신, 항노연년을 목적으로 질병의 예방 및 치유와 건강장수를 목적으로 의학과 약학 이론에 기초하여 약재와 어떤 약용 가치를 지닌 식물을 서로 유기적으로 배합하여 조리해낸 색, 향, 맛, 형이 겸비된 음식을 가리킵니다. 한약재와 음식 재료들을 함께 가공하여 음식물로 늘 먹을 수 있으면서도 병의 예방, 치료 작용을 하는 음식을 말합니다. 또한 이것은 약식동원, 즉 의약과 음식의 뿌리는 하나이다라는 의학의 전통 식료법을 계승 발전시켜 한층 더 이론화, 계통화, 과학화하여 만든 하나의 독특한 학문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약선요법이라 하여 식품의 약리학적 효과를 질병의 보조치료에 응용하는 식이요법과 약선을 총괄하는 의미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약선의 기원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먹거리를 이용해서 질병을 고치려고 시도한 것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진행되어 왔습니다. 회남자에 의하면 신농씨가 약초의 맛을 보고 식용 가능한 식품과 약초를 찾아 성미를 알아내며 독이 있는지 없는지를 구별하여 후세에 전함으로써 약선의 기초를 마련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국 서주시대 즉 기원전 11세기에서 7세기경 궁중에는 시계가 있어 황제의 음식 및 보건과 영양을 관리하며 질병을 예방하였고, 춘추전국시대에 이르러서는 철학과 천문학, 지리학, 의약학 등이 발전하게 되었는데, 이때부터 음양오행설이 형성되면서 의학과 약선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동한시대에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문헌이 완성되었습니다. 동양의학의 경전인 황제내경이 나왔는데 지금의 한방의학 기초이론을 문답 형식으로 기술한 책으로 약선에 관한 내용도 많이 나오며 그중 약선양생과 약선치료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들을 기록한 소문편의 장기법 치료에서는 독약공사, 오곡위양, 오과위조, 오축위, 오체위충이라 하여 독약이 사기를 공격하면 5가지 과일, 5가지 가축, 5가지 채소 등이 인체에 도움을 주는 약선재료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미는 음식의 맛이 주가 되는 것으로 한 가지 맛이 성하면 안 되며 서로 조화를 이뤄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나라와 송나라 시대에 이르러 약선은 눈부시게 발전하여 수많은 음식에 응용이 되었으며 약선학의 이론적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당나라 정부에서 발행한 약물 전문서적인 신수본초는 약선 전문서적은 아니지만 약선에 쓰이는 동물, 어류, 과일, 채소, 쌀 등의 효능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시대 유명한 명의인 손사막은 천금요방에서 무릇 의사는 반드시 병의 원인을 찾아 음식으로서 먼저 치료한 후 음식 치료로 효과가 없으면 그때 약으로 치료해야 한다 라고 할 정도로 식료를 중요하게 여겼으며 손사막의 제자인 맹선은 천금요방이 식치를 기초로 약이 되는 식품 227종과 약선 처방 등을 실은 중국 현존 최초의 식물요법 전문서인 식료본초라는 책을 편찬하였습니다. 그 후 금나라와 원나라 시대에는 더욱 약선이 발전하여 원나라 조정의 음선태의인 홀사해가 쓴 음선정요에는 일상생활에서 자주 접하는 고기, 과일, 채소 등의 합리적인 배합 방법과 여러 효능이 있는 약재를 적절히 첨가하여 인체를 건강하게 만들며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방법과 음식의 조리법까지 비교적 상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명나라 때의 약학자 이시진은 세계적인 약학 전문서 본초강목에 1982가지 종의 약재들을 기술하여 많은 약선 식재료를 소개하였고 치료에 도움이 되는 약죽 42가지, 약술 75종에 대해서도 기술하였습니다. 1900년대 이후에는 현대 식료의 발전에 따라 많은 저서들이 편찬되었는데 1932년 장증자의 식물치병신서, 1937년 양지일의 식물요병상식 등의 저서는 중국 전통 식료를 더욱 발전시킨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현재까지 다 열거할 수 없을 정도의 수천 권의 전문 서적들이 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의 경우는 본초 서적 중에 그 효능이 기록되어 있는데 본초의 역사는 고구려 때 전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조선 초기에 이르러서는 세종 때 향약집성방 및 의방유 뒤를 편찬하였습니다. 조선 중기에는 허준이 선조의 명을 받아 중국과 우리나라의 의학서적을 하나로 모아 편집에 착수하여 광해군 3년 1611년에 완성하고 광해군 5년 1613년에 간행한 의학서적인 동의보감을 저술하여 한의학 발전에 기틀을 마련하였고 그 중에 탄핵편에는 한약을 비롯한 음식의 성미 및 효능 그리고 주치에 대한 분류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약선요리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선요리의 특징에 대해 말한다면 3번지가지로 나누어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약식동원, 두 번째는 탕 또는 찜 등의 조리법 발달, 세 번째, 다양한 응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선요리의 특징, 첫 번째, 약식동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수천 년 약선요리 역사에서 우리의 식생활 습관과 체질에 맞게 한약재를 사용하지만 특히 식물의 꽃이나 잎, 씨앗, 줄기, 뿌리의 기원을 둔 것이 많습니다. 한의학의 약학 분야를 본초학이라 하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흔히 볼 수 있는 식품을 약재와 함께 써서 몸에 좋은 음식으로 완성하는 한방 음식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약선 제조 시에는 요리를 만들 때 갖추어야 하는 색, 향, 맛, 형 외에 약선의 영양성분과 질병 치유의 특수 효능에도 주의하여 식차약력, 약조식위, 즉 음식은 약재의 힘을 빌리고 약재는 음식의 효능을 돕는다라는 뜻같이 효과를 충분히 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약선 음식은 병을 치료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되는 음식입니다. 건강 음식으로 통하는 약선 음식은 좋은 음식을 꾸준히 먹음으로써 몸속의 병을 서서히 치료하며 증상에 맞고 입맛에 맞는다면 남녀노소가 같이 즐겨도 좋다고 합니다. 약재와 식재는 약식동원 이론에 근거하여 모두 한과 열, 온, 양의 네 가지 기와 산, 고, 감, 신, 함의 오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약선을 제작할 때 반드시 변증시선 즉 증상에 맞게 음식을 만들어야 약선의 효능을 생각하는 동시에 음식의 맛도 고려하여 만듭니다.
보비위와 익폐신의 효능이 있는 회산육마원을 예로 들면 적당히 달고 짜며 또한 참깨를 곁들여 비위에 좋을 뿐 아니라 고소한 맛까지 증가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약선 요리의 특징 두 번째, 탕 또는 찜 등의 조리법 발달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선요리 제작 시의 특징을 살펴보면 탕 또는 찜 등의 조리법이 발달하였습니다. 이런 방법은 주로 약재의 탕제를 변화시킨 것으로 약재의 유효 성분을 탕 속에 충분히 우려내기 때문입니다. 한 예로 중국 음식 중에 설화계탕, 팔보계탕, 십전대보탕 등이 있습니다. 약선은 첫째로 돈, 즉 액체를 천천히 데우고 뜨겁게 하여 식품을 약한 불에서 끓이는 방법과 외, 즉 불을 약하게 하여 은근히 오래 삶는 방법, 그리고 증, 즉 찌는 방법 등의 조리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방법은 약재를 오랜 시간 가열하여 최대한으로 유효 성분을 우려내는 것으로 자보약의 대부분이 달고 따뜻하고 고른 성질이 많으므로 비교적 오래 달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보통 원료 본연의 신선한 맛을 중시 여깁니다. 조미료를 사용해 그 본래의 맛을 억누르는 것은 좋지 않으며 이 점이 바로 성미와 효능이 일치하는 출발점입니다. 약선음식 연구가들은 음식 중 소금기가 전혀 없고 향신료 없이 먹을 수 있는 밥이 약선음식의 기본이 되어야 한다며 채소는 가능한 생것으로 먹되 오래 씹고 찌개는 맑고 하얗게 밑반찬은 싱겁게 만들어 먹으라고 조언을 합니다. 또한 건강을 위해 고기와 생선은 자주 먹지 말고 자기 몸에 맞는 약재로 끓인 물을 자주 마시도록 하는 게 약선 음식의 원칙이라고 덧붙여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조미를 해야 하는 것은 대부분 상 차리기 전에 소금, 후추, 참기름 등을 사용해 적당하게 간을 하며 본래부터 나쁜 맛을 지닌 약재와 식재의 경우 예를 들면 자라, 거북, 생선, 소, 양, 사습고기 등은 생강과 파를 넣어 나쁜 맛을 없애주고 해삼과 제비집같이 원료 자체의 맛이 담백한 것은 반드시 조미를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약선요리의 특징, 세 번째로 다양한 응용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선은 직접 작용하기보다는 우리 몸의 음양기혈을 조절함으로써 정기를 북돋우며 사기를 제거하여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약선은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함으로써 유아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여러 면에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삶의 질을 높여주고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응용되어 왔습니다. 현대의학의 아버지라 불리어지는 히포크라테스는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고 하셨듯이 음식은 인류에 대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까지 약선요리의 개념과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강의는 한방약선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가 좋았다고 생각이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더욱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써주시면 바로바로 답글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